여러분 안녕하세요, 공민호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. 베이비부머 세대의 이민 러시 잠시 쉬어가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참여했던 책 금융영업 트렌드 2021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그 중에서 5장 VIP 마켓 트렌드 중에서 일부 2020년 돌아보기 그 내용을 하나씩 다루고 있거든요. 그 내용 중에서 오늘은 네 번째 꼭지에 있는 글, 베이비부머 세대의 이민 러시 잠시 쉬어가다, 그 내용입니다. 이민에 대한 그 통계를 보면 2017년까지 조금 이제 미미했다가 이게 쭉 증가하는 추세로 18년, 19년 굉장히 좀 증가했다는 거죠. 그러다가 2020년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잠시 쉬어가는, 왜냐하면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이민에 대한 걸 막았죠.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막히는 마당에 이민이 이렇게 쉽지 않을 거잖아요. 그죠? 그랬다는 건데, 이 현상을 한번 우리 되돌아보자는 거죠. 실제 이런 이민이 왜 이렇게 이슈가 됐을까를 생각해 보면 기본적으로 미국, 뭐 캐나다, 뭐 호주 이런 데로 이제 굉장히 많이 이민들이 좀 이렇게 설명하는 데도 사람들이 굉장히 모이고, 그리고 설명을 듣고 실제 이제 행동을 옮기는 사람들도 많았다는 건데, 그런 나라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이슈되는 것들이 그런 거였어요. 뭐 영어를 쓰는 나라들이고, 그리고 선진국이고, 그리고 치안이나 이런 것들이 좋고, 뭐 살기 좋고 이런 것들도 있지만, 여러분 또 하나 중요한 특징이 상속세가 없거나 적은 나라들이에요. 미국 같은 경우는 상속세 면제 한도가 좀 늘어나 버렸고요. 그리고 캐나다와 호주의 여러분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 상속세가 없어요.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한국의 경우는 이제 최고 상속세율이 50%가 되잖아요. 30억이 넘어가는 재산에 대해서는 50% 상속세를 내니까 세율이 작은 게 아니거든요. 그렇다 보니 흔히 이제 말하는 강남 부자들은 상속이나 이런 리스크가 또 있다 보니까 이민도 고려하게 되는 이런 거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 데이터를 보시면 2017년에 1443명이 이민을 했고요. 2018년에는 6,330명이나 해외로 나갔습니다. 2019년에는 4,037명이나 나갔다는 거죠. 2020년 통계 데이터는 아직 제가 확인을 못했지만 거의 못 나갔다고 봐야 되죠. 왜냐하면 1월인가 2월 정도부터 코로나 팬데믹이 유행하면서 주춤했잖아요. 그런데 이제 2021년 현재 7월을 지나고 앞으로 이제 연말 내년이 되면 다시 또 이민 러시가 또 어떻게 벌어질지 이런 것들도 또 VIP 마켓에서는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아닐까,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뉴스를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베이비 부머 세대의 이민 러시 잠시 쉬어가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얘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잠깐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.